뭐 타고 왔냐고. 아, 네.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네, 조슈아님 면접 오신 거 반갑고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면접왕 이형으로 지원한 조슈아입니다. 저는 영업 현장에서 시작해서 채용기획, 인재개발팀장, 주요 법인의 인사책임자, 그리고 그룹의 전체 인사를 총괄하는 인사총괄 책임까지 역임한 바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사람을 뽑는 방법, 그리고 사람을 승진시키는 방법, 사람을 발탁하는 방법에 대해서 시스템으로 연구하는 일들을 했었고요. 수많은 그룹 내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역할을 주로 감당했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취준생들이 취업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수많은 컨텐츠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퇴사한 이복형제라는 채널을 만들어 운영을 했고요. 6개월도 안 돼서 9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만들어내는 놀라운 성과를 이룬 바도 있습니다. 그 채널에서 다 풀지 못한 깊이 있는 이야기들, 더 실제적인 이야기들, 또 인사에 감추어진 비밀들에 대해서 더 많이 나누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여기는 어떻게 오셨나요? 네, 여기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한민국의 청년들의 어려움을, 아니, 뭐 타고 왔냐고. 아, 네, 지하철 타고 왔습니다. 제가 좀 어려울 수 있는 질문 하나 던질게요. 조슈아님의 연봉은 어느 정도를 책정해줘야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이 업계의 연봉 수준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사실 연봉이 어느 정도인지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은 너무나도 귀하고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연봉과 상관없이 이 일들을 계속해 나갈 생각이 있고, 또 제가 이 일에 기여할 수 있다면 사실 연봉이 없더라도 이 일에 함께하고 싶습니다. 혹시 지방 근무 가능하세요? 저희가 촬영하거나 이러려면 지방을 많이 다녀야 돼요. 어떨 때 해외에 가서 지내야 될 수도 있어. 괜찮아요? 네, 지방 근무는 당연히 가능합니다. 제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배경 자체가 어떤 지역, 한 지역에, 서울이라든지 한 지역에서 안정된 생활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니고, 그랬다면 제가 회사를 나오질 않았겠죠. 그게 아니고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이 문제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싶어서 지원한 것이기 때문에 지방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지낸다 하더라도 기꺼이 이 일을 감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인사를 시작했나요? 네, 제가 뭐 인사에 대해서 대단한 꿈이 있었던 건 아니고요. 회사에서 저를 그렇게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조직에 필요한 일에 우선적으로 하는 것이 저의 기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시로서는 제가 이해하기 좀 어려웠지만 회사의 이동 명령에 대해서 기쁜 마음으로 이동을 하게 됐습니다. 지원 직무 수행하기에 남들보다 뭐 더 나은 점이 있다, 뭐 그런 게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당연히 채용 전문성이라고 생각합니다. 12년 정도 인사를 하면서 대부분 기업들이 12년 인사 경력이면 한 부서의 팀장도 맡기가 좀 어려운데 저는 사업부 책임자와 그룹 전체를 총괄하는 역할도 짧은 시간이지만 맡게 되는데요. 그 시간 동안 했던 가장 중요한 역할이 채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입을 뽑는 것부터 경력직 팀장급들, 그리고 경력자들, 임원들, 대표이사 선발까지 우리나라 전역을 누비면서 또 어떨 때는 해외까지 누비면서 인재가 있다면 어떤 곳에 찾아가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채용에 대한 전문성이 대한민국 청년들을 지원하는데 가장 적합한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약점은 뭐예요? 네, 너무 채용에만 특화되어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저의 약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인사에 굉장히 많은 영역이 있는데 그 중에 채용 쪽에 너무 모든 경력이 집중되어 있는 거, 이런 것이 좀 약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면접왕 이형이라는 포지션을 수행하기에는 오히려 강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여 지원하게 됐습니다. 입사 후 포부? 네, 제가 여기에 입사한다면 대한민국의 모든 청년들이 취업을 하거나 또 경력을 쌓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지 않고 또 인사팀만이 가지고 있는 마치 비밀처럼 되어 있는 것에 대해서 신랄하게 다 오픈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모두 컨텐츠로 개발하고 많은 사람들이 무료로 쉽게 접할 수 있도록 <coughs> 죄송합니다. 감격이 돼서. 네, 그런 일들에 이 꿈에 그 비전에 이 회사의 비전에 함께 동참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보실래요? 이 면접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회사가 추구하고 있는 방향과 또 가치관 그리고 전략이 얼마나 중요하고 멋진 것인가에 대해서 가슴 뛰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부디 이 회사에 제가 함께하게 돼서 이 멋진 일에 끝까지 완성해내고 성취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형이 직접 면접을 봐봤습니다. 예전에 한번 짧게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내용을 다시 한번 좀 올려달라는 댓글 요청이 많더라고요. 아직 뭐 구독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 프리미엄이 적용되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지만 먼저 자기소개에 대한 거, 또 면접, 모의 면접에 대한 거를 다뤄봤어요. 제가 하는 거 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처음에 필살기를 가지고 채용 전문성, 그리고 제 경험 이런 것들 몇 가지를 가지고 제 자기소개를 했죠. 그리고 제가 가진 꿈과 비전에 대해서도 살짝 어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직무에 적합한 나의 역량을 경험으로 대부분 다 풀었죠. 그리고 나서 중간에 황당한 질문이 좀 있었어요. 뭐 어떻게 왔냐는 둥, 뭐 이런 건 아이스 브레이킹 질문에 제가 진지하게 받아들인 거죠. 못 알아들으니까 <laughs> 임원분이 좀 짜증도 내셨죠. 근데 어찌됐건 그런 과정에서 제가 뭐 주눅 들기보다는 아 그냥 네 이렇게 왔습니다 웃으면서 그냥 넘겨버린 거, 이런 거가 중요하지 않은 질문을 넘기는 노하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연봉, 지방근무, 사실 이런 거는 별로 중요한 질문이 아니에요. 지방근무를 못하면 당연히 안 뽑겠죠. 그럼 면접 장소에서 누가 지방 못 간다고 하겠어요. 그냥 갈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왜 그런지 직무에 대한 지원 동기랑 조금만 연결시킬 수 있다면 훨씬 신뢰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계속 임원분이 꼬리 질문을 하셨어요. 어떻게 그 일을 시작했냐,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빨리 승진했냐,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걸 이뤘냐, 뭐 이런 계속 꼬리 질문을 들어왔단 말이죠. 그때도 저는 이미 이 내용을 질문을 들어올 걸 예상하고 대부분 예상할 수 있어요. 필살기라는 개념만 있으면 그 답안을 경험으로 준비를 해놓은 겁니다. 그 안에서 다 답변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뭐 이 질문을 왜 하지? 이 꼬리 질문에 압박을 느낀다기보다는 오히려 나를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거예요. 필살기를 잘 준비하시면 이처럼 면접을 굉장히 쉽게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강점을 저한테 또 물어봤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그랬죠? 필살기. 처음에 1분 자기소개 떴던 내용을 그대로 똑같이 던지는 거예요. 괜찮아요. 아무 문제 없어요. 왜냐면 그게 결국엔 나의 강점을 계속해서 리마인드 시켜주는 효과가 되거든요. 이걸 인출 효과라고 합니다. 교육할 때도요, 동일한 단어를 여러 번 반복시킨 것이 굉장히 중요한 학습의 원리라고 그래요. 인재개발팀장들은 대부분 아는 그런 내용입니다. 약점을 물어봤을 때 제가 어떻게 했죠? 약점을 막 당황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내 강점을 약점이라고 관점만 틀어서 설명했어요. 근데 제가 인사최고 책임자 또 인사책임자를 하면서 정말 채용만 했겠어요? 채용을 메인으로 하긴 했지만 인사제도, 사람들 선발, 면담, 관계, 이동 배치, 국가 간 이동, 뭐 별의별 짓 다 했어요. 그 왜 그 전문성이 없겠어요? 하지만 나의 가장 특화된 강점, 나의 필살기를 먼저 배치하기 위해서 오히려 이 부분을 약간 깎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약점을 물어봤는데 오히려 강점으로 나의 필살기로 답변한 꼴이 된 거예요. 그럼 거기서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그거 말고 다른 질문 없어요? 이렇게 묻는 <laughs> 면접관은 별로 없어요. 내 강점을 명확하게 던지기만 했다면. 근데 간혹 가다가 뭐 이렇게 질문하신 경우 있죠. 아니 그거 말고 준비한 거 말고 다른 거 없어요? 이거는 뭐냐면 역량 중심으로 답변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강약점과 장단점은 분명히 다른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걸 헷갈려서 답변하신 경우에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제가 별도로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할 말도 제가 대단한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면접 과정에서 배운 점, 느낀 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기회, 면접 기회가 아니고 이 기회를 주신 회사와 면접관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제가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그냥 인사를 마치는 거죠. 네, 간단하죠? 면접을 담백하게 말하는 게 좋아요. 막 이런저런 구절구절 뭐 이거 <laughs> 별로 안 좋아. 그냥 핵심만, 필살기만 잘 준비하셔서 1분 자기소개 때 길만 잘 틀면 그 안에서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 유념하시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이 내용들을 잘 연습하고 준비하셔서 자소서 쓸 때부터 이걸 염두에 두고 쓰세요. 그러니까 자소서를 보나 1분 자기소개를 들으나 이 안에서 질문이 나오게. 그래서 필살기만 여러분 잘 정리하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여러분에게 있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의 면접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필살기만 잘 정리해서 1분 자기소개 때 던지면 된다. 약점도 필살기로.